안녕하십니까. 이번에는 이제 그 좌파들, 특히 이제 그 민주당의 그 명태균, 말도 안 되는 이제 그 가짜뉴스 정치 공세를 완전히 그 박살내버린, 여유롭게 물리쳤다 이랬는데 받아쳤다 어떤 기사에는 뭐 제가 보기에 그냥 민주당의 그 의원들을 거의 박살냈다 이렇게 봅니다. 역시 이제 그 오선이죠. 이분이 오선의 그 관록 있는 정치인 출신 비서실장 정진석 비서실장. 이분도 이제 아버님도 유명한 정치인이죠. 옛날에 그 장관도 하고 정석모인가 정석모 그 아버님도 유명한 정치인 집안일 겁니다. 이분이 그 이분이 안타깝게 진짜 아쉽게 그 박수현 있잖아요. 박수현 그 부여 공주 그게 참 이제 그 안타깝게 떨어져 가지고 마음이 참 아픈데, 근데 그 이후에 비서실장으로 갔는데 그래도 이게 국회의원을 워낙 오래 했으니까 민주당 의원들이 뭐 쩔쩔매죠. 역시 국회, 국회 오래 터줏대감이니까 조금 더 이게 주눅들지 않고요. 오히려 이게 단호하게 맞받아치가지고 상당 부분 이게 그 명태균 의혹을 거의 해소한, 제가 보기에 거의 설명이 잘 돼가지고 뭐 이런 데 그 상황입니다. 칭찬 안 할 수가 없어요. 야, 정진석 비서실장. 예를 이제 그럼 들어보면요. 어제 운영위원회잖아. 운영위원회. 조목조목이 그 하나하나 반대를 하나하나 그 반박을 한 거예요. 가장 근데 그 포괄적으로 말씀드리면 어제 그 정진석 비서실장의 그 설명은요. 명태균 의혹은 이제 그 정치적으로, 그다음에 그 법적으로, 그리고 이제 그 상식적으로도 아무 문제될 게 없는 이런 데 녹취다. 이걸 이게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. 저는 법조인이니까 정치적, 법적, 상식적인데 먼저 이게 법적인 것도 보면요. 법적으로는 이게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. 뭐 탄핵 사유도 아니고 대통령 당선자니까, 또는 이게 그 공무원도 아니고, 설령 공무원이라 하더라도 단순하게 의견을 표명한 거는 그거는 이제 그 불법 정치 개입이 아니다. 확고한 이게 판례가 많이 있죠. 따라서 이제 그 법적으로는 아무 문제 없다는 거는 좌파 언론들도 인정할 거야. 요즘 이게 저 언론을 쫙 모니터해 보면 법적으로 문제 없는데 뭐 정치적 어쩌고 저쩌고 나오거든요. 여론이 좀 안 좋으니까. 그러면 이제 그 뭐 법적은 정리된 거고요. 근데 그 정치적으로 저는 정치적으로도 이게 그 우리가 방어를 잘하면 돼. 이게 꿀릴 게 아니에요.
오히려 공천 개입은요. 공천 개입은 이제 그 문재인이가 뭐 열 개 조직 이용해서 송철호를 갖다가 당선시키려고 별의별 불법 저지른 거 있죠. 이런 게 공천 개입이에요. 또는 이게 이재명이가요. 이재명이가 이제 그 친명 횡재를 시키고요. 그 다음에 그 비명 행사시키려고 그때 임종석이를 끝까지 자르고 박용진도 자르고 다 잘라내잖아요. 거기에 그 온갖 게 불법 의혹 여론조사가 다 동원되잖아요. 이런 게 그 불, 이런 게 문제예요. 이재명. 근데 그 윤석열 대통령은요, 뭐 덕담 수준이지만 덕담이 아니고 액면 그대로 보더라도요. 액면 그대로 이렇게 보더라도 원래 이제 그 대통령이고 당선자니까 뭐 누구 공천한다 마지막에 그 뭐 또는 이게 복원할 수 있죠. 복원하면 이게 그냥 김영선이가 경선할 때 고생도 많이 했으니까 나는 김영선이 되면 좋겠다고 할 수 있죠. 그래도 이게 공관위원들이 또 안 들을 때 대통령 말이 다 되는 것도 아닙니다. 뭐 들을 수도 있고 또 이게 안 될 수도 있고 대통령이 밀어도 안 된 사람도 많아요. 제가, 제가 옛날에 그 이야기 했잖아요. 제가 이천팔 년도에 이명박 대통령이 제보고 합천 나가라고 결정났다고 정두언 의원이 말해가 나갔다가 저 공천 못 받았다고. 그러니까 이제 그 뭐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제 그 가능하면 김영선이가 경선에 고생도 많이 하고, 어, 김영선이 가능하면 좀 해주라. 이게, 이게 불법이 아닙니다. 그리고 이게, 이게 정치적으로 아주 잘못된 것도 아니에요. 그때 명태균이는 이제 그 입장에 보면 이준석이하고 친했으니까 뭐 이준석이도 이게 김영선이 반대할 이유가 없잖아. 명태균이가 친하면. 또는 이게 윤, 윤상현 공관위원장인데 이분도 이게 김영선이가 그때 사선이고요. 그 다음에 그 여성이고 서울법대 나왔잖아요. 지금 보면 이게 이상하게 왜 명태균하고 둘 다 이상한 사람처럼 명태균 당하니까 보이지만 그때 김영선이는 그런 사람 아니었어요. 김영선 의원이 사선이고 젊은 여성으로 이게 옛날에 잘 나가던 사람입니다. 잘 나가던. 그러니까 충분히 여론도 좋았어요. 그래서 모든 게 윤상현이든 이준석이든 뭐 대통령 입장에서도 이게 김영선 공천에 별로 이익 없으니까 그러면 이게 뭐 가능하면 이게 김영선이 고생도 했고 되면 좋게 할 수 있는 거예요. 이게 정치적으로 뭐가 문제냐고요. 저는 도저히 뭐 민주당이 엄청나게 뭐 이걸 가지고 공천 뭐 드러났다고 하는데 이게 무슨 관계 있냐고요. 그리고 이건 이게 뭐 명태균이가 여론조사 좀 해줬다고 이게 대가로 공천을 줬다는데 아니 이게 얼마나 다 합쳐봤자 월급 뭐 구천만 원인데 공천 대가가 구천만 원밖에 안 되겠습니까? 그리고 이제 그거는 뭐 명태균이하고 김영선하고 돈거래가 또 있겠죠. 왜 월급의 반이 갔느냐, 그게 구천만 원인데 그게 또 빌려준 돈이 있다잖아요. 그걸 가지고 이게 마치 공천을 받아주시니 월급을 반띵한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또 이게 여론조사를 갖다가 해주시니까 공짜로 공천을 선물로 줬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.
공천이 그 가치밖에 안 되느냐고. 그 다음에 그 여론조사를 불법해달라고 대통령이 말라 요구합니까? 여론조사가 수백 개, 하루에도 수십 개 나오는데 대통령이 굳이 명태균 보고 가짜 여론조사 해달라고 할 이유가 뭐가 있냐 말이에요. 말도 안 되는 거죠. 정치적으로도 이게 그 저는 문재인의 옛날에 송찬우 개입이나 그 다음에 이재명의 비명행사, 치명, 횡재 이런 게 더 문제지. 아니 대통령이 그냥 김영선이 고생했으니까 가능하면 이게 뭐 보고, 보고 누가 하면 김영선이 됐으면 좋겠다 할 수도 있지. 그게 뭐가 문제냐고. 법적으로, 정치적으로, 그 다음에 상식적으로도 김영선이가 뭐 아주 까면 안 되는데 대통령이 억지로 밀어붙인 겁니까? 그것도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. 하여튼 저는 어제 정진석 실장이 정치적, 법적, 상식적으로 아무 데 문제될 게 없다. 아주 딱 한 문장으로 딱 클리어하게 정리했다. 이렇게 그 보고 있습니다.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노잖아요. 노잖아요. 지금 이제 그 천하람이하고 이제 논쟁했던 거. 그게 아주 어제 그 진짜 하이라이트입니다. 천하람이 희작하기 로스쿨 아마 일기일 거예요. 제가 로스쿨 교수를 해가지고 천하람이가 아마 로스쿨 일기인가 뭐 하여튼 그 천하람이가 말도 안 되게 막 물고 늘어진 거예요. 정진석 실장을. 천하람이가. 그랬더니 그, 그 단호하게 그 천하람을 꾸짖듯이, 꾸짖듯이 이야기를 하고요. 실제 그 뭐냐면 이제 그 이준석이하고 천하람이를요. 오히려 이제 그 그때 그 칠, 칠불사에 가가지고 홍매화 있잖아요. 이걸 이게 그 대반격을 해버렸어요. 천하람이가 자꾸 깐죽깐죽 왜 이게 명태균하고 통화했냐 뭐 했냐 뭐 계속 깐죽깐죽 물으니까 정진석 비서실장이 뭐랬냐면 이게 이준석이한테 물어보라 공천 이러면서 천 의원은 명태균 씨랑 이준석 의원과 새벽 네 시에 사찰에 가서 칠불사입니다. 홍매화를 심지 않았냐. 이렇게 그 직격탄 날려버린 거예요. 그 새벽 네 시에 한참 바쁠 때 가가지고 이게 그 삽질하는 거 천하람이 그 모습이 선하죠. 그 사진을 보면 이게 부끄러워서 천하람 부끄럽지. 너 앞에 입에 명태균의 명자도 담지 마라. 그 옆에 코, 코딱지 힘면서 그 이준석이 서 있는 너도 이게 절대 너 입에 명태균의 명자도 담지 마라. 정말 이게 부끄러운 모습 아닙니까? 명태균이 오라니까 가가 공천 거래하려고 김영선. 그것도 이게 그 다음에 회의까지 했잖아. 금태섭 사무실에서 회의까지 했잖아요. 고민했겠지. 그 이걸 이게 뒷거래가 윤석열 뒤통수 치가지고 김영선이 비례 뭐 일 번이든 삼 번 줄까 고민했겠지. 이런 자들이 무슨 명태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
그러면서 이게 마지막에 천하람이가 아니 지지율이 이러니까 떨어지는 거 아니냐고 하니까 딱 직격탄으로 어이 개혁신당 지지율이나 신경써. 개혁신당 지지율이 뭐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나오면서 국민의힘 그래도 한 삼십 퍼센트 나오죠. 대통령 지지율이 한 십구 퍼센트 떨어졌지만 국민의힘 지지율은 민주당 똑같습니다. 어디 그 개, 개신당 지지율이나 신경 쓰라고 개신당 지지율이 뭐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나오면서 남 지지율, 국민의힘 지지율이 나쁘지 않아요. 한 삼십 퍼센트 민주당 똑같아요. 갤럽도. 이런 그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. 그리고요, 또 이게 또 하나 정진석 실장이 어제 엄청난 게요. 민주당에, 민주당이 그 한남동 관저 호화시설 이걸 이게 그 제기했잖아요. 그게 뭐 사우나가 또 저는 사우나가 없, 없다고 하는데 이성은 또 어때요? 아니 대통령이 국정에 지치는데 대, 사우나 조그만하게 하나 두가지고 좀 쉬면서 이성은 또 어때? 청와대 그것도 그것도 못해요? 근데 없다잖아 그것도. 아니 골프 연습 조그만하게 연습 집에서도 다 일반인들도 있는데 그거 있으면 어때? 대통령이 골프 치러 가면 더 힘들지. 경호나 운동해야지. 어디서 이게 그냥 아무거나 대통령 알기는 게 뭐로 하는지 있으면 또 어떠냐고. 근데 없다잖아 가짜뉴스로. 근데 근데 딱 정진석 실장이 그러더라고. 문재인 정부 당시에 김정숙 여사 옷장이 서른 개가 있었다. 야, 이게 뭡니까? 옷장이 서른 개. 이런 걸 이게 보통 아방궁이라고 그러죠. 아방궁. 옷장이 서른 개가 있었다. 그 김건희 여사는 대통령 되면서 이게 그 자기 입던 옷을 주위에 어려운 사람들 다 나눠줬다고 합니다. 많이. 나눠줬다 그래. 왜? 내가 근데 명품 입을 일도 없고 뭐 이게 나눠줬다고 하면 다 못 가져가니까. 그 김건희 여사가 몰래 선행, 선행을 베푼 거 많아요. 전부 이게 그 악마가 계속 공개해서 그렇지 다 나눠줬대요. 근데 김정숙이는 그 샤넬도 이제, 이제 감정 들어왔으니까 샤넬도 안 보자고 감정 들어왔으니까 옷장이 서른 개라서 서른 개. 저는 열아홉 개인 줄 알았는데 정진석 실장이 뭐 거짓말 하겠습니까? 정진석 실장이 과거에 청와대처럼 옷장이 서른 개가 있다고는 하지 않은 검소하고 초라한 관점이 내렸잖아. 아, 요거는 이게 서른 개라는 말은 김정숙이가 열아홉 개고 그러면 문재인이하고 뭐 다 합쳐서 서른 개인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 과거에 청와대 관저에는 옷장이 서른 개가 있었다. 김정숙 개인 것만 해도 이게 뭐 그중에 한 삼분의 일은 되겠지 뭐 열아홉 개, 스물 개면. 근데 지금 어떠냐고. 지금 이게 그 관저 옛날에 외교부 장관이 쓰는 관저라가요. 그 조금 인테리어만 했지 뭘 뜯어고칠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그 조그마한 게 가정집처럼요. 정말 이게 보면 야, 우리나라 이게 대통령 관저가 눈물이 날 정도로 이게 그 검소하고 어떻게 보면 이게 초라하다고 생각될 정도로 제가 상해 임시정부 청사 가봤거든요. 백번 김구 임시정부 청사도 그 일, 이, 삼 층 돌아보면 이게 야, 이게 우리 정부 종합청사인가 옛날에 참 이게 그 눈물이 날 정도로 초라한데요. 대통령 관저가 더 적은 것 같아요.
제가 관저가 더 적은 것입니다. 그 정도로 이게 그 초라하고 검소한데 이걸 그렇게 그 비난을 호화시설했다고 하니까 정진석 실장이 제대로 그 받아친 겁니다. 뭐 저는 어제 그 정진석 실장 이래야 됩니다. 말도 안 되는 게 가짜뉴스에 예의하고 굽신굽신할 필요가 없어요. 당당하고 단호하게 팩트 입각해서 논리적으로 맞서면 됩니다. 됩니다. 어제 부르게 저는 명태균 가짜뉴스는 상당 부분 많이 이제 그 의혹이 해소됐다 이렇게 봐요. 그러니까 이제 민주당의 뭐 장애 집회도 뭐 집회해봤자 이제 그 탄력이 많이 떨어질 겁니다. 벌써 그 뭐 서울역 뭐 집회하고 막 총동원령 내리고 해도요, 뭐 별로 저는 파괴력이 없다 이렇게 그 보고 있습니다. 하여튼 정진석 비서실장 요즘 이제 여러모로 얼마나 힘들겠습니까? 가짜뉴스가 이게 판치면서 지지율이 떨어지니까. 왜? 우리 옛날 히틀러 때 봤잖아요. 가짜뉴스도 계속 하면요, 그 믿어버리는 국민이 있어요. 그 다음에 국민들이 일단 안 믿더라도 짜증이 나는 거예요. 그냥 계속 뭐 김건희 여사 목소리나 명태균 목소리가 나오니까 거칠고 짜증이 나니까 여론조사 대답도 안 하는 거예요. 방송도 잘 안 본대. 그러니까 이제 얼마나 힘들겠습니까? 정진석 실장. 그런데 어려운 여건 속에도 당당하게 어제 맞섰던, 그래서 상당 부분 의혹을 잠재워버렸다. 잠재워버렸다. 참 저는 그걸 어제 그 국감을 상당히 높이 평가하고요. 마지막까지 정진석 실장 최선의 그 노력을 다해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